민수 씨? 아니요. 근데 제가 들으면 안 되는 이야기예요? 왜요, 민수 씨? 네. 저 못 믿어요, 민수 씨? 진짜로 민수 씨가 나한테 그랬다고? 거짓말. 그나저나 민수 씨는 어디 있는 거지? 뭐지? 이거 민수 씨 목소리인데. 민수 씨? 네. 네? 네. 어디로 갈까요? 아까 무슨 말을 한 거지? 민수 씨랑 나, 그 여자 최작 씨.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해. 근데 그 일이 뭐지? 하, 복잡하다 복잡해. 이 여자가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던 거야. 내가 꼭 기억을 되찾아야 되는데. 그래야 모든 일이 기억날 텐데. 진짜 머리는 아픈데 왜 기억이 안 나는 건데. 하긴 기억을 잃은 지 하루도 안 지났는데 어떻게 기억이 나. 너무 생각하려고 무리하지 말자. 깜짝아. 민수 씨 왜 그래요? 아, 괜찮아요. 아, 그리고 우리 어디 간다고요? 미안해요, 민수 씨. 제가 옛날 기억들 떠올린다고. 어떡하지? 그냥 거짓말 치자. 네, 기억났어요. 네. 네? 그게 무슨 말이에요? 거짓말 안 치는데. 저 다 기억났어요. 민수 씨를 제가 왜 멀리해요? 맞아요. 거짓말이에요. 근데 제가 거짓말 친다고 민수 씨도 거짓말 치는 건 아니지 않아요? 왜 그래요? 거짓말 치지 마. 2학년 1반 반장은 나고 넌 총무잖아. 그리고 지금 5시야. 선생님들도 집에 갈 시간이라고. 근데 왜 거짓말 쳐, 손민수?
모르겠어. 그냥 무의식적으로. 내가 왜 반말을 쓰고 있는 거지? 기억이 돌아오지 않아. 근데 기억이 돌아온 것 같아. 무의식적으로 말이 나와. 마치 내 뇌는 기억 못하는데 몸이 기억하는 것 같달까? 가. 가라고. 기억은 안 났지만 수상해요. 꼭 내 기억이 돌아오려고 하면 불안했고 화가 나 있었어요, 당신. 하라빈이라는 사랑이랑 저랑 당신이랑 채력씨랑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게 분명해요. 우리가 사귄다는 것도 거짓말이죠? <laughs> 채력씨! 의심이 확신으로 도는 순간이 언제인지 알려줄까? 바로 지금이야. 너 말대로 내 추측일 뿐이었어. 하지만 너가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줘서 내 의심이 확신이 되었어. 고마워요. 내 의심을 확신으로 만들어줘서. 다행히 기억이 안 나네요. 하지만 언젠간 기억나겠죠? 이게 뭐야? 알겠어, 고마워. 이제 가. 사귀는 사이라면서 우리. 근데 왜 전화번호가 없어? 수상해. 우리 진짜 사귀는 사이 맞아? 뭐야? 야, 왜 도망가? 아, 뭐지? 기억이 안 나는데 왜 내가 기억난다는 듯이 말이 나오지? 박찬혁? 미안해요. 갑자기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 여자가 진정으로 좋아했던 사람이. 모르겠어. 그냥 막 나와. 이상하고 힘들어. 괜찮다니까요. 우리 놀러 갈래요? 안 될 게 뭐 있어. 가자. 미안해요, 차혁씨. 달리기 꼴등이라는 걸 잊어버려서. 저기 아저씨, 저희 못 탔어요.
까비. 조금만 더 뛰면 버스 따라잡을 수도 있었는데. 체력은? 아, 미안, 미안. 들었어? <laughs> 우리 좀 걸을래? 근데 채영 씨는 공부를 잘해요? 아니면 운동을 잘해요? 빨리 대답해줘요. 네? 궁금하단 말이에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맞다. 저 약 좀 먹고 올게요. 아, 기억 되돌아오는 약이에요. 네? 민수 씨가 줬는데요? 채영 씨, 버리지 말고 병원 가서 검사해봐요. 무슨 약인지. 손민수가 나한테 무슨 약을 먹이려고 했는지 알아봐야지. 그래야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어. 걱정해줘서 고마워요. 가요. 머리야, 제발 좀 진정해. 아픈 곳은 딱히 없는 것 같던데. 들어가요. 가자. 응, 우리 저기 앉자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 이거 무슨 약인지 알고 싶어서요. 그리고 어떻게 하면 기억을 빨리 찾을 수 있나요? 무슨 약이에요? 네. 진짜로 기억을 찾는 약인가?